최근 가반이 패왕색을 보유함이 밝혀져 밀짚모자 해적단은 로저 해적단, 평행 이론 때문에 상디가 패왕색이 있다는 의견이 유력 부상하고 있는데요. 진짜로 상디는 패왕색이 있을까요? 밥 셔틀 놈이 왜 있냐? 아니 근데 진짜로 패왕색이 왕의 자질인데 요리사 직책이 기본적으로 대접 아닙니까? 그리고 요리사 자체가 뭔가 밥 셔틀 이미지가 강하고요. 누구의 위가 아니라 누굴 아래서 받친다 느낌인데 그럼 패왕색 없다는 거냐? 없을 수도 있지만 없을 경우에도 현재 패왕색으로 돌파 가능한 신의 기사단이랑 싸울 방법은 있습니다. 어? 소금! 이건 이미 우려진 적도 있죠? 스릴러 파크.
애초에 좀비들이란 악마의 열매 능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 바다의 힘이 깃든 소금으로 인해 그 육체는 가짜 영혼과 결합을 유지할 수 없게 된 거죠.
라 부룩이 설명해주는데 이부가 신기단 사람들을 열매 능력으로 조종하고 있다 치면 소금으로 충분히 제어를 풀 수 있죠. 떡밥으로도 신의 기사단 놈들이 소금 부족하다며 꿈속에서 소금 꺼내옵니다. 진짜 소금을 먹을 경우 능력이 풀리니 이렇게 한 거 아닐까요? 소금 줄이면 간지 안 하는데 오다 세세가 그러겠냐? 뭐 솔직히 말하면 그렇긴 해요. 신기단 상대를 위해 패왕색이 필요한 거니까 이 방법으로 돌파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자 공격 못하고 앙 떨며 요리해주고 항상 여자의 밑에 있으려고 하는 모습, 이걸 보고 패왕색이 있다고 생각하긴 힘들긴 하죠. 모든 여자를 지키겠다 로 패왕색 각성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오, 그건 일리 있는데요? 그러니 이번엔 패왕색 있을만한 근거들도 나열해보자면 루피 냉장고 수비 사왕 솔로 레이드, 이건 또 뭔 소리냐? 오다 피셜 모든 멤버는 2시간 교대로 불침법을 한다. 그리고 상디도 매번 전투 참가, 동료들 밥 만들어주기, 불침법을 하죠. 근데 루피 이놈은 그런 상디의 마음도 모르고 매일 밤 냉장고 습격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매번 막는 상디, 루피 밥 만들어주는 양도 일식에 100kg, 5끼나 먹습니다. 게다가 주변에서 루피 양익이라 계속 가스라이팅에 안 싸울 수도 없고요. 전투를 해서 다쳐도 밥을 뒤지게 만들기까지. 해적단 나가려 하니까 루피가 이 악물고 니 없으면 해적왕 못해 라 하는데 이 정도면 불쌍해서라도 패왕색 줘야 하지 않을까요? 조로 팬들 상디 경계 멈춰! 게다가 상디는 조로 라이벌이기도 하니 패왕색 생겨도 안 이상하기도 하고요. 불쌍하다고 패왕색 생기면 쿠마도 패왕색 있냐? 조용히 하세요! 뭐 농담은 잊지 마고 가반이 미래의 상디라 계속 묘사해준다는 점, 해적왕을 지탱하려면 적어도 두 명의 기둥이 있어야 한다는 법칙, 그리고 사람 따르는 것으로 치면 조로 이상, 특히 남자 끌어들인 재능은 루피 이상입니다. 사람 따르는 걸로 치면 우솝도 패왕색 있는 거 아니냐? 우솝은 근데 개쫄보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상디도 여자 안 때리니 패왕색 발현 못한 거 아니냐? 남자한테만 통하는 패왕색이 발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상디가 가반한테 자기 패왕색 있냐 물어보는데 가반이 상디 눈치챈 제스처를 보이는 로키만의 씹혀 옆모습만 비추는 컷이 나옵니다. 여기서 키자루 레이저를 날려버린 의문의 힘이나 새로운 힘의 각성 가능성을 암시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상디는 왕족 출신? 왕족은 즉 패왕색. 그리고 루피가 동료 영입하려 하는데 로키 딱 봐도 패왕색 있어서 만약 상디가 패왕색 없다? 그럼 진짜로 밥 셔틀 신세로 전락하고 징베랑 BL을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상디는 남자한테만 통하는 패왕색이 생길 것이다. 진짜 영상 개억지네. 라이벌이라고 생겨하면 루피 라이벌 포지션인 스모커도 패왕색 있냐? 갈마왕 채널의 모든 영상은 뇌피셜입니다. 다른 의견이나 주제 추천할 게 있다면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